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제칠십칠 회 순국선열의 날을 맞아 엘에이에서도 관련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대한인국민회 기념재단과 광복회 미서남부지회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미주지역 독립운동과 독립유공자 보고와 만세삼창 등의 순서로 진행됐으며 모두 백여 명의 한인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순국선열의 날은 지난 천구백삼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을사늑약이 체결된 십일월 십칠일을 순국선열 공동기념일로 제정한 것을 천구백구십칠 년 대한민국 정부가 순국선열의 날로 복원해 정부 기념일로 제정한 날입니다. 세계 한인의 날 기념 유공포상 전수식이 오늘 엘에이 총영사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상 전수식에는 박동우 전 백악관 국가장애인권위원이 국민포장을, 박병철 세계 한인무역협회 이사장과 김준배 미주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회장 등 네 명이 대통령 표창을 받았으며 유석희 샌디에고 한미노인회 회장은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습니다. 세계 한인의 날은 한민족의 긍지와 자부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지난 이천칠 년 처음 제정된 이래 매년 시월 오일 수상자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한편 총영사관은 포상 전수식에 앞서 외교부 관계자와 한인 단체들을 연계해 국외 지역 테러나 재난 대비 네트워크를 구성하는 안전간담회도 개최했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파이낸셜 브랜드사가 꼽은 금융계에서 아름다운 브랜드 아이덴티티 아홉 개사 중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파이낸셜 브랜드사는 금융계 마케팅 전략조사업체로서 이번에 혁신적이고 유행을 선도하는 디자인의 아홉 개 금융기업들의 비아이를 선정했는데, 뱅크 오브 호프는 영국의 로이드 은행과 넷웨스트, 오스트리아의 아티코뱅크, 캐나다의 텐저린뱅크 등과 함께 이름을 올렸습니다. 파이낸셜 브랜드는 디지털 시대의 브랜드 아이디는 하나의 강력한 마케팅 전략 무기이며 소비자들은 천구백팔십 년대의 금융 브랜드를 원하지 않는다며 이번 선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경동나비엔과 자생한방병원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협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경동나비엔은 자생한방병원의 미국 내 네 개 분원에 자사의 온수매트 체험관을 설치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사는 체험관 운영을 통해 한국 전통의료와 한국 제품의 우수성을 동시에 홍보하는 공동 마케팅을 펼친다는 계획입니다.